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바이엘 1권의 23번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하기에 앞서서 제 이름을 혼자 스스로 한번 읽고 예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됩니다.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악보를 제대로 읽었는지, 올바르게 연습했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으로 강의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새로 온 악보를 볼 때 훨씬 잘 칠 수 있게 됩니다. 가르쳐주는 대로만 하면은 창의력이 없어지고요. 스스로 하는 그런 능력이 부족해집니다. 스스로 자꾸 혼자서 악보를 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악보를 보면요. 처음 네 마디는 높은 음자리표 음표가 있죠. 오른손이 치면 되고요. 마지막 네 마디는 낮은 음자리표의 음표가 있습니다. 왼손이 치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가운데 도를 1번 손가락으로 오른손이 칩니다. 그 다음에 또 도가 나왔죠? 그 다음에 레, 3번으로 미, 둘, 2번으로 레, 둘. 두 마디 해보세요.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자, 4분음표와 2분음표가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두 박자와 한 박자가 섞여져 있기 때문에 계이름을, 박자를 잘 계산해야 됩니다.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처음에는 어렵겠지만은 계속 하다 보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계이름 읽는 연습 한번 해봅니다. 세 번째 마디 첫 번째 음 도가 되겠고요. 두 번째 음은 레를 건너뛰었습니다. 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음 미 밑에 레가 되겠고요. 네 번째 음 똑같은 레죠. 네 번째 마디 레 밑에 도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마디 1번으로 도 칩니다. 레 건너뛰고 3번으로 미, 2번으로 레, 또 한 번 레, 네 번째 마디 1번으로 도, 둘, 셋, 넷. 자, 네 번째 마디 음표는 온음표, 네 박자 음표입니다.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자, 네 마디 한번 연습해 봅니다. 처음부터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왼손 다섯 번째 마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5번으로 도 칩니다. 그 다음 또 도죠. 4번으로 레, 3번으로 미, 그 다음에 4번으로 레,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자, 일곱 번째 마디 계이름 읽는 연습 한번 해봅니다. 낮은 음자리표 계이름 두 번째 칸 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레를 건너뛰고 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 미 밑에 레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음 똑같은 레가 되겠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마디 음은 레 밑에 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왼손 도 치면 도 칩니다. 그 다음에 레 건너뛰고 미, 미 밑에 레, 또 레, 마지막 음 도, 둘, 셋, 넷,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자, 네 마디 왼손 연습합니다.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자, 이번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봅니다. 손 올바르게 이렇게 위치하시고요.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도, 둘, 도, 레, 미, 둘, 레, 둘, 도, 미, 레, 레, 도, 둘, 셋, 넷. 마음속으로 노래를 불러가면서 한번 쳐봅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안 틀리고 칠 수 있게 되면은 이제 공부가 끝났는데요. 박자 연습, 또 계이름 읽는 연습, 손 모양을 이쁘게 하는 연습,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연습이 돼야 됩니다. 바이엘과 체르니는 악보 보는 능력을 키우고 손가락을 단련시키는 그런 교재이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또 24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